안녕하세요. 언니네 영상관입니다. 오늘 눈 보러 이렇게 강원도까지 먼 길을 운전해서 왔습니다. <laughs> 오랜만입니다.
<laughs> 받으면 안 될 것 같아.
<laughs> 첫 출연. 어젯밤 한 12시부터 새벽까지 계속 눈이 많이 온 것 같고, 지금 눈 소식 듣고 아마 많은 분들이 이곳에 모인 것으로 예상이 돼요.
여기 눈을 좀 제끼고 후진해가지고.
기분 어때?
좋아요. <laughs> 눈 보니까 좋아요. 부산에서 볼 수 없는 눈.
바람이 <laughs> 엄청 차갑습니다. 차가운 공기를 맞으니까 이제 정신이 번쩍 듭니다. <laughs>
바로 잘 내려가는데?
장난 아니야! 조심해.
와, 속도가 딱이야.
발로 브레이크 잡고. <laughs> 은혜 안녕. <laughs> 잘 가는데? 거의 잘 가겠다. <laughs> 칼바람이야. <laughs> 여기 항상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올 때마다. 저희가 너무 늦게 도착해가지고 텐트 칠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. 야, 너무 아름답죠?
인기가 많은 박지여서 진짜 이게 한두 시간 싸움인데 저희가 한 발 늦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조금 비켜나서 칠만한 곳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나 사람이 많은 적은 저는 처음 본 것 같아요. <laughs> 아무래도 멀리서 오다 보니까 좀 더 서둘러야 됐지 않나 <laughs> 싶습니다. 눈이 엄청 많이 내려가지고 지금 허벅지까지 조금 파이는 정도로. 지금 좀 오르막이어가지고 눈을 조금 다져가지고 그나마 조금 평평하게 만들어서 텐트를 좀 쳐볼까 합니다. 일단은 여기 이제 텐트를 다 쳤고 침낭도 따뜻하게 펴놨습니다. 이게 저 같이 온 일행들은 어디다 자리를 잡았는지 지금 소식을 모르고 있는데, 일단은 빌린 삽 좀 가져다 드리고, 좀 둘러볼게요.
쌍소냥님.
이렇게 해야지 예쁘게 나오나? 언니네 영상관은 항상 예쁘게 나오니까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산소녀입니다. 제가 주말에 잘 안 다니거든요. 근데 오늘 진짜 눈이 오늘 온다고 해서 짐 막 갑자기 막 챙겨가지고 진짜 갑자기 막 떠나왔거든요. <laughs> 근데 오늘 언니네 영상관을 만나서 진짜 너무너무 반갑고.
너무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식급하셨죠? 이거 진짜. 텐트 이거 뭐예요?
이거 파이네요. 파이네 고라이트.
아, 나 이거 실물로는 처음 봐. 되게 유니크한 텐트 아닌가요?
맞아요. 단종된 지 오래됐어요.
<laughs> 누워야 된다고, 누워야 된다고, 된다고.
잘 온다.
언니 잘 타는데?
뭐야, 잘 탄다.
귀여워.
썰매가 잘 안 보여. 아, 오케이.
아까 그래도 썰매를 좀 탔더니 배가 고픕니다.
순대 양념?
순대볶음 잘한다고요.
오.
아씨, 요청이 누군데?
보자, 보자, 보자.
이 사진 봐봐.
<laughs> 김갑생 김. 회장이.
유튜버. 보자, 씨, 줘봐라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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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이 사진 봐봐.
아, 뭐 이쁜데?
아이, 귀여운데 웃는 게 너무 닮았어.
이쁘다. 아니, 그냥 이문인데. 그냥 이문이구만.
<laughs> 이분은 이효창 닮았어.
아니다. 언니 이거 화면 나오겠어요? 너무 연기 많지 않아요?
필터 대고 예뻐 보일 듯.
꿈결같이 나와, 꿈결.
보내고 있다고. 기다리라고.
이호창 지월이.
아, 왜?
보관하지 마라, 우선.
왜 이모는데 왜 귀여운데?
잘 나온 거만 간직해라고.
이호창도 귀여운데 왜? 왜? 사진 보고 웃었어요?
어.
이호창 때문에 웃는 거지?
이거 뭔데?
귀여운데?
친구들이랑 밥을 간단하게 먹고 제 텐트로 돌아왔습니다. 원래 동계 백패킹을 가면 아무래도 좀 짐도 많아지고 또 추위와 바람과 또 이렇게 싸우다 보면 <laughs> 좀 체력이 좀 빨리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정말 아름다운 상고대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그리고 눈 내리는 것도 조금 잠깐이었지만 또 봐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워낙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 또 주말이다 보니까 사람들 굉장히 많이 오셨는데 인사 나눴던 구독자분들 되게 반가웠고요.
영상관님 아니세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가시는 거예요?
예. 너무 추워서요. <laughs> 가려고요.
네. 아, 백패킹 오셨어요?
아니요, 저희는 그냥.
등산으로.
네네. 네.
<laughs> 조심히 가세요.
네.
네.
안녕히 계세요. 네.
네. <laughs>
저 구독자예요.
아, 네, 반갑습니다. 지금 오신 거예요?
지금 오는 거예요. 여기 오시는 거예요?
아, 네네네.
지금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아,
<laughs> 더 어려 보이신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저 많이 봐요.
반갑습니다. 구독자분들 되게 놀라셨을 거예요. 제가 <laughs> 이렇게 갑자기 뿅 하고 <laughs> 튀어나와서. 사실 캠핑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캠핑을 이제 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기 때문에 이렇게 가끔 우연한 곳에서 만나면 그게 너무나 반갑더라고요. 그래서 물론 촬영이랑 같이 이렇게 캠핑을 겸하면 굉장히 힘들어요. <laughs> 특히 동계가 되면 챙길 짐도 많고 좀 더 정신이 없다고 할까요? 그럴 때도 있는데 그래도 확실히 남겨서 같이 나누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<laughs> 같이 하고 있습니다. 벌써 작년이죠. 예. 2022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 침묵형 영상이어서 조금 아쉬운 분들도 계셨을 텐데 그래도 나름 조금 조용하게 또 각자의 그런 생각을 담을 수 있게 여백을 열어놓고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렇게 조용히 좀 마무리를 했고요. 다시 새해를 힘차게 같이 시작을 해야 되니까 이번 영상은 조금 <laughs> 제가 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언니네 영상관과 함께 더 멋진 곳으로 또 계절을 따라서 그 풍경을 따라서 가다 보면 또 좋은 마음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저와 함께 또 멀리 멀리 다니시고 <laughs> 또 영상 보시면서 자유롭게 좀 소통도 많이 해주시고 살아가는 이야기를 좀 많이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Toss and turn, never sleeping. Shadows move, the floors are creaking. Is that you, or am I seeing things again? Broken by those final moments. How could I have ever known it? We were meant to be until the end. You left behind a shattered mess of love and happiness, an endless nightmare as I try to make the pieces fit. The ghost of you possesses me, torments my mind, and haunts my dreams. When will I be seeing you again?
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여기 주변도 산책도 좀 하고 또 드론도 예쁘게 좀 한번 찍어봤습니다. 어제에 비해서 오늘은 하늘도 파랗고 햇볕이 너무 좋아가지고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풍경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.
오, 스무스했어!
우와, 성격 장난 아니야. 우와.